함께 기도하심으로 오늘 주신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말미암은 인생의 반전을 소망합니다. 말씀이 우리 삶의 등불이 되어 승리하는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 소망이 하나님 안에서 성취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자비와 은총을 베풀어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에스더 팔 장입니다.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했던 장대나무에 매달린 사람은 하만입니다. 자기 계획, 자기 생각이 자신을 죽음에 이르도록 만든 것입니다. 왕은 하만의 집을 에스더 왕후에게 주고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모르드개에게 줍니다. 그런데 아직 에스더의 사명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에스더는 다시 한번 왕의 발 앞에 엎드려 눈물로 호소합니다. 하만이 모든 유다인을 죽이고자 했던 계획, 왕의 이름으로 이미 내려진 조서를 철회해 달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민족을 자신의 두 눈으로 어떻게 볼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다시 조서를 내립니다. 유다인들의 생명을 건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유다인들의 생명을 위협하고 치리는 자들이 있다면 그 세력과 집안을 진멸하고 그들의 재산까지 몰수하라는 것입니다. 이 조서를 각 지방으로 최대한 빨리 전달하기 위해 왕의 일에 사용되는 빠른 말들이 동원됩니다. 왕이 머무는 수산성에서도 조서가 반포됩니다. 또한 아하수에로 왕은 모르드개를 세워줍니다. 그에게 푸르고 흰 조복을 입히고 큰 금관을 쓰게 하고 자색 가는 베옷을 입혀 왕 앞에 나오게 합니다. 하만의 자리가 모르드개의 자리가 된 것입니다. 모든 유다인들에게 살 길이 열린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가 임한 것입니다. 하만의 죽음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하만에 의해 내려진 왕의 조서가 철회되어야만 또한 곳곳에 숨어있는 하만의 세력들이 더 이상 힘을 쓰지 못하게 해야만 유다인들의 살 길이 열립니다. 이를 위해 에스더는 한 번 더 왕 앞에 나아갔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의 완성이 어디까지인지 잊지 않은 것입니다. 자칫 안전해진 현실에 안주할 수도 있었지만 사명의 목표가 어디까지인지를 분명하게 기억했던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개인의 사명, 공동체의 사명을 아느냐고, 기억하느냐고, 그리고 기억하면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고 우리에게 묻습니다.
영혼 구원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느냐고 우리에게 묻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혼 구원의 사명을 이루는 그날까지 달려가야 할 길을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신앙, 사명이 살아 숨쉬는 신앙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사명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또한 그 사명을 이루어가는 삶을 끝까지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과 인내와 소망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우리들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사명 경주를 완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씨앗교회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